이렇게. 자, 서펜트 811 코브라입니다. 코브라. 그럼 서펜트 811 코브라 하겠습니다. 자, 조종기는 드래곤 RC 조종기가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이 프로그램 카드 설명서가 있는데 솔직히 얘를 다 보면 복잡해요. 그러니까 제가 한 번에 그냥 정리를 한번 해드릴게요. 버튼 한 번, 두 번, 세 번 다 있거든요. 뭐 어렵지 않습니다. 빼고 저는 조종기 먼저 뺄게요. 조종기. 얘를 빼려 그러면요, 뭐 이렇게 절차가 복잡해요. <clears throat> 자, 일단은 전투가위로 뿅, 뿅. 야, 이거 바깥에서 굴리면 진짜 끝내주는데. 이렇게 자르보시고요. 얘 레이스거든요. 얘. 원래 이거 타이폰을 보셨나요?
네.
타이폰이 나쁜 차는 아닌데요. 시합을 뛰면 얘가 이겨요. 시합을 뛰면. 자, 이렇게. 이게요. 네, 시합에서 레이스 차량. 쫙. 우리 지금 타이폰이 지금 없죠. <clears throat> 이거 타이폰 있으면 좋은데 타이폰이 지금 다 판매돼서. 이게 잭이 뭐냐면요, 디스잭이에요. 기본적으로 디스잭이 되겠습니다. 자, 옆으로 이동을 해볼까요? 예. 자, <clears throat> 자 보시고요. <clears throat> 이렇게 있고. 자, 잭을 기본적으로 두 개 드렸고요. 보시면은 차가 기본적으로 앞에가 쇼키 메탈 쇼. 그 다음에 요런 여러 가지 봤을 때는 고무, 그러니까는 걔네가 이게 안 들어있어요. 이게 뭐냐, 고무거든요, 고무. 걔네 고무까지 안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머드 주행을 하더라도 이렇게 고무까지 안 들어있어요. 그리고 이 turnbuckle 보시면은 이런 그 내용들이, 여기 이 다른 제품들하고 틀리게끔 이게 굉장히 강한 그런 제품이에요. 이게 어디에 들어가냐고 물어봤더니 체코슬로바키아 옛날에 그 독일 할 때 독일하고 싸움하면은 이 총을 쏘면 총을 계속 쏘다 보면 이 공이가 뒤에서 똥똥똥 때려잖아요. 똥똥 때리면 공이가 이게 찌그러진대요. 근데 계속 때려도 안 망가지는 그 내용이 이제 이런 걸로 이제 요 재질로 했어가지고 수천 번, 수만 번 때려도 이게 공이 이게 안 사라, 이게 안 없어지는 건데 이게 무슨 바닷물에 뭐 2년을 넣었다가 빼가지고 무슨 뭐 열 처리를 해가지고 자세한 내용 모르죠. 전문가는 저보다 아시면. 그래서 만든 차이기 때문에 굉장한데 얘가 turnbuckle rod가 안 부러, turnbuckle rod, 다른 차들 같으면요 turnbuckle rod 그냥 부러져.
전에 저 두 번 부러졌어요.
얘는 안 부러져요. Turnbuckle이. 차라리 얘가 나가, 얘가 나가죠. 그러니까 얘도 강하고 얘도 강해요. 이 차가 딴 차보다 단점 플러스 장점이 있어요. 단점 뭐냐면요, 다른 차보다 약간 더 무겁다는 거. 그러니까 교실차인데 가볍거든요. 근데 교실차보다 얘가 조금 더 무거워요. 보세요. 그 이유가 이제 이런 플라스틱 파트가 두툼해서 그래요. 보시면 이제 플라스틱 파트가 두툼해요. 이게. 보시면은 플라스틱 파트가 일반 10대 1하고 차이가 나죠. 그게 두껍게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하부 샤시도 이렇게 깔끔하죠. 이렇게. 그리고 다른 차에도 없는 이게 이 가드가 있어요. 가드 있어가지고 이 안에도 먼지가 안 들어가기 때문에 나중에 여기다가 벨크로 테이프를 하셔가지고 찍찍 하잖아요. 다 막으면요 먼지도 잘 안 들어갑니다. 얘가 돼 있어요. 이렇게요. 그 다음에 쇼크도 굉장히 있고 얘가 내리면 반대쪽으로 살짝 내려가죠. 이렇게. 이게 뭐냐면 이게 그 stabilizer 해가지고요. 옵션 차이만 있는 차예요. 이렇게 보시면 스타일 반대쪽까지 같이 움직이는 stabilizer가 들어있어요.
자, 그다음에 뒤쪽 보면은 이 뒤쪽 보면 요거 있죠, 요거. 요 wing mount 이거. 얘도 되게 튼튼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조인트에 대한 부분들, 그 다음에 뭐 드라이브 샤프트 이런 부분들 다 이제 옵션으로 돼 있고요. 또 윙도 되게 쫀득쫀득해요. 윙도 안 망가져요. 윙도. 겨울에도 유명한, 겨울에도 중요하죠. 이거 지금 살짝 먹는 거 보이세요? 살짝 먹는 거, 살짝, 살짝 먹죠? 예. 살짝 이걸 강하게 할 수 있어요. 스프링 다 강하게 조절할 수도 있고요. 자, 이제 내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부 보겠습니다. 내부. 자, 이 특성에는 모터가 탁탁탁 걸리는 거예요. 모터 힘 줘서. 예, 모터 빼잖아요. 그럼 되게 부드러워요. 되게 부드러워요. 모터 소리 나는 거예요. 모터 소리. 자, 그리고 레이스 중에서 여러분들 body fin 한번 빠져보신 분들은 이해하실 거예요. Body fin이, 우와, 이게 진짜 body fin이 엄청나게 큰 1:8 body fin인데 이게 pure body fin을 했어요. 다른 차들은 body fin이 맨날 없어지거든요. 네, body fin이 없어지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body fin도 얘가 굉장히 귀한 body fin이에요. 귀한 body fin. 이 body fin 빠져가지고 옛날 때 저 no body로 시합 뛴 적 있어요. 예, 그러면은 공력이 안 나오기도 하고요. 먼지가 쌓이면서 안에 무거워져요, 차가.